유관순은 일제시대 전혀 알려진 인물이 아닙니다. 어떤 사료도 나오지 않습니다. 딱 하나 서대문 형무소에서 잡힌 사진이 나오죠. 기억하시죠 다들? 그 사진 말고는 없습니다. 유관순을 민족의 영웅으로 만든 사람은 이대 출신의 친일파 신봉선과 그, 그 감옥에서 그 유관순을 만났던 박인덕이었습니다. 그들이 왜 유관순을, 이대 출신의 유관순을 영웅으로 만들었는지 제가 꼭 얘기하지 않아도 다 아실 것입니다. 그리고 오십육 년도 교과서에 처음 들어갔습니다. 당연히 북한 교과서는 없었고 북한은 모르는 인물입니다. 이거 이미 이천구 년에 연구성과로 다 발표됐습니다.